탤런트 정준하가 무한도전에서 짜장면 값 예전에 먹고 튀었던 거 갚았거든요.
음, 음.
그거 갚아야 된다, 안 갚아야 된다?
갚아야 된다. 공짜는 없어.
땡. 오늘은 소멸시효 얘기를 좀 해볼게요.
음, 음.
소멸시효 들어본 적 있어요?
처음 들어.
시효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? 시효.
싫어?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공소시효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그래서 공소시효는 이제 형사법에서 더 이상 죄를 묻지 못한다라는 개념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.
음, 음,
거기 똑같이 시효자 붙었잖아요. 소멸시효는 민사법 관계예요. 내가 쌤한테 돈 빌렸어.
음,
돈을 빌려놓고 오늘 갚기로 한 날이다?
음.
근데 쌤이 나한테 돈 갚으란 얘기를 안 해.
까먹었어.
까먹었어. 10년 동안 얘기를 안 하다가 11년째 되는 날 나한테 돈 갚으라고 얘기를 하잖아?
음, 음,
그러면 내가 그거 소멸시효 다 지났는데요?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
아, 벌써 기분이 나빠지는데.
그러면 <laughs> 민사관계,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러한 사람들끼리에서 뭐 돈 빌리고 뭐 갚고 뭐 이런 거는 이제 10년이고요.
뭐. 갚기로 한 날부터 10년?
10년, 네, 맞아요.
어, 어,
근데 이게 연수가 다 달라요. 계약마다 다 달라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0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약의 성질에 따라서 만약에 한 명이라도 둘 중에 상인이 껴있어.
아, 어,
그러면 5년으로 줄어듭니다. 거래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소시효랑 비슷한 개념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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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전성. 그거
언니 내일 줄게! 이러고 그냥 갔어.
내일 줄게 했으면 그러면 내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.
잠수 탔어. 어, 그러니까.
내일부터.
내일부터 한 6년 차에, 어, 잡았어.
<laughs>
이 기집애를 잡았어. 그래가지고, 야, 너 저번에 안 준 거 내놔. 이랬을 때,
그런데 이게 5년도 있고요. 제일 충격적인 건 1년짜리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호텔 같은 데서 자고 나서 튄 거. <laughs> 그런 거, 이제 호텔 숙박 이런 거는 이제 1년이고요. 그래서 이제 1년도 있고 3년도 있고 5년도 있고 10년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, 이게 있는 거 자체도 모르시고요.
음,
문제는 이게 법정으로 갔을 때 쌤이 빌려준 사람이야.
음.
그런데 11년째 되는 때 나한테 갚으라고 내놔!
내놔!
라고 했는데 내가 죄송해요, 제가 돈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하도 안 갚으니까 법정을 갔어.
음. 너 안 되겠다!
그래서 갚아!
음,
이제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 들어왔어. 이랬을 때 내가 저 그거 소멸시효라고 얘기를 하지 않잖아? 그럼 갚아야 돼.
음.
판사가 거기서 이제 없어.
말해줄 수가 없구나. <gasps> 충격!
이거를, 이게 변론 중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변론을 하는 것만을 가지고 판사가 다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.
어.
그렇기 때문에 당사자가 주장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소멸시효입니다. 그러니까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습니다를 당사자가 얘기를 해야 돼.
진짜 이거 그 말이구나. 자기의 권리 위에 낮잠 자는 사람에게 권리는 없다.
맞아.
라고 얘기한 거.
쌤 완전 정확.
음.
이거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요. 교과서에 소멸시효를 얘기를 하면서 권리에 잠자는 자를 보호할 필요가 없다 라고.
음. 여러분 자면 안 돼! 정신 차려!
<laughs> 그래서 네, 꼭 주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뭐다? 알아야 한다. 그래서 소멸시효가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.
그래.
네.
알자. 소멸시효.